우리는 재능의 차이를 목격했습니다. 세계 탑급의 선수들이 던지는 공의 위력은 정말이지 엄청났습니다. 제구력뿐 아니라 변화구, 구사 능력 모두 한국 선수들과의 차이가 극명확하게 보였습니다. 특히 같은 인종이고 비슷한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선수들의 피칭은 정말이지 인상적이었죠. 한국 투수와 다른 나라의 투수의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구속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패스트볼의 차이가 정말이지 엄청나게 크게 느껴졌죠. 마치 프로와 고교야구급의 차이가 느껴질 만큼이나 격차가 커 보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도 사실 이렇게 빠른 패스트볼을 던지는 파이어볼러들이 과거부터 넘쳐났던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100마일이 된 건 역시도 그리 길지 않은 역사입니다. 물론 과거에도 일부 파이어볼러들은 100마일씩을 기록하긴 했지만 지금처럼 보다 많은 사람들이 던질 수 있는 영역은 아니었던 거죠. 조금 더 자세한 사례를 보겠습니다. 오타니 선수는 160km의 공을 자유자재로 던졌습니다. 오타니 선수뿐 아니라 미국에서 요즘 공 좀 빠르다고 하는 선수들은 모두 160km를 맘먹으면 언제든지 던질 수 있죠. 2022 MLB 기준 160km를 던졌던 투수는 모두 36명입니다. 그중 가장 빠른 기록은 호안듀란이 기록한 103.3마일 166km입니다. 2015년은 어떨까요? 스탯캐스터가 도입된 2015년 첫해 100마일 이상을 공을 던진 투수는 리그에 단 8명이었습니다. 7년 사이에 무려 5배나 증가했죠. 조금 더 과거를 보겠습니다. 2009년 우리나라가 WBC 준우승을 했을 당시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009년 당시 MLB의 평균 구속은 92.2마일 148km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MLB의 평균 구속은 93.9마일로 151km입니다. 그럼 2009년의 투수들과 2015년의 투수들이 현 리그에 존재하는 투수들에 비해 재능이 낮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이건 확실히 말할 수 있을 겁니다. 100% 아니다라고 말이죠. 과거에 존재했던 투수들은 절대 지금의 투수들과 비교했을 때 실력이 뒤처지거나 재능이 떨어졌던 선수들이 아닙니다. 단지 이젠 어떻게 던지고 어떻게 훈련을 해야 더 빠르게 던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훈련해온 결과가 현재 리그 투수들이 더 빠른 볼을 던지는 것이겠죠. 결국 선수의 확실한 목적성과 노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해주는 훈련 방식과 코칭이 이 차이를 만들어낸 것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명제죠. 과연 빠른 공만이 좋은 공일까? 더 빠르게 던지는 것만이 정답일까? 기본적으로 빠르면 빠를수록 더 좋은 공일 확률이 높습니다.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을 보자면 100마일 평균 피안타율은 2할 1푼 4리입니다. 그리고 90마일 패스트볼의 피안타율은 2할 8푼 7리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 명제가 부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타니 선수를 예를 들어 볼까요? 오타니 선수는 160km의 공을 던집니다. 하지만 오타니 선수의 패스트볼 피안타율은 2할 8푼 4리로 평균보다 다소 떨어지는 피안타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주무기인 변화구와 비교해볼까요? 스위퍼 피안타율 1할 6푼 5리, 슬라이더 피안타율 2할 3푼 1리, 스플리터 피안타율 1할 2푼 6리. 다른 변화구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는 가치를 보여줍니다. 그렇다 보니 구사율 역시 전체 구종 중 패스트볼은 27.6%밖에 던지지 않았죠. 패스트볼을 위한 변화구 구사가 아니라 변화구 구사를 위한 패스트볼 구사를 할 뿐인 거죠. 그럼 리그에서도 가장 빠른 공에 속한 100마일의 공을 던지지만 가장 가치가 없는 구종인 이유가 뭘까요? 여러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있겠지만 흔히 말하는 구위 때문입니다. 과거의 파이어볼러들이 더 빠른 공을 던지지는 못했어도 파이어볼러들이 160km를 던지지 못해도 더 좋은 포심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구위 때문입니다. 구위를 결정짓는 것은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적용됩니다. Release point, deception, extension, 수직 무브먼트, 회전율 등 말이죠. 그중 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건 수직 무브먼트, 즉 공을 놓는 포인트에서 포수 미트에 닿기까지 얼마나 덜 떨어지느냐와 공의 회전수가 얼마나 높은가, 흔히 우리가 말하는 볼끝 구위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볼끝 좋은데, 오, 구위 좋은데 하는 공들은 대부분 수직 무브먼트가 좋거나 회전율이 좋은 공을 말하죠. 역사상 위대했던 파이어볼러들의 공을 본다면 하나같이 볼끝이 묵직하게 들어가거나 공이 떠오르는 것처럼 들어가는 라이징 패스트볼을 구사했습니다. 가장 위대했던 파이어볼러 놀란 라이언과 벌렌더의 직구를 보겠습니다.
To your grandkids in a few years saying that, hey, I was behind the plate on 300th road. I think a little less
Was Nolan Ryan's sixth strikeout pick, and that's twice at Barney.
effective. Everyone out there doing a pretty good job.
Time off. The 2-2. Swing and a miss.
둘 다 공이 살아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는 모두 앞서 말한 회전수와 수직 무브먼트, 공의 회전축이 좋기 때문입니다. 흔히 투수들은 공을 때린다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강한 어깨와 빠른 팔 스윙, 그리고 유연한 팔꿈치가 합쳐져 공을 강하게 때려 이런 강한 패스트볼을 만드는 거죠. 거기에 또 한 가지, 악력 또한 중요합니다. 강하게 공을 쥐고 던질 수 있어야 더 많은 회전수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말이죠. 강한 악력으로 강한 패스트볼을 던진 대표적인 투수가 있죠. 오승환 선수입니다. 오승환 선수는 160을 던지지 못했습니다. 오승환 선수의 전성기 시절 평균 구속은 150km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전성기 평균 RPM은 2700으로 상당한 회전수를 보였죠. 수평과 가까운 축과 미친 회전력은 마치 돌을 던지는 것처럼 엄청난 위력을 자랑했습니다. 오승환 선수뿐 아니라 역사상 위대한 파이어볼러들은 모두 살아있는 듯한 공을 던졌습니다. 파이어볼러들은 분명 타고난 영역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강한 회전율을 만드는 것도 좋은 회전축을 만드는 것, 빠른 구속을 만드는 것 모두 어느 정도 타고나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빠른 공을 던지는 훈련 방식이 좋아져 더 빠른 공을 던질 수 있게 된 것처럼 더 묵직한 공을 던지는 훈련 방식 또한 더 좋아졌습니다. 반드시 160km의 공을 던져야만 좋은 패스트볼을 던지는 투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얼마나 강하고 묵직한 위력을 지닌 공을 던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으로 나아간다면 제2의 박찬호, 제2의 오승환 선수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스포츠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